네, 안녕하세요. 길벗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준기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년 지금 모의고사 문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 설정부터 하겠습니다. 고이, 고삼 삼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내용 한번 좀 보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여기 보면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라는 표현이 있죠. 뭐 보는 사람에 따라 아름다움은 보는 사람 눈에 있는 거다 이런 표현인데, 예, 그래서 저도 집사람이랑 결혼을 해서 <laughs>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데 안 웃긴가 봐요. 자, 아무튼. <laughs> 근데 어, 엊그제 수업하는데 여학생이 저한테 이렇게 좀 제가 좀 많이 말랐잖아요. 근데 멸치 같다 그래갖고 충격을 좀 받았는데 <laughs> 어, 하지만 이렇게 잘생긴 멸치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laughs> 네, 아무튼 이런 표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다 아름답다고 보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글은 지금 이런 어떤 그 우리가 흔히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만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하는데, 보통 만약에 예를 든다면 뭐 달팽이라던가 그다음에 쥐라던가 이런 또 spider라던가 이런 것들도 과연 아름답다고 할 수 있느냐? 그 자체적으로 아름다움이 있지만은 전통적인 의미에서는 그렇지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지금 문제가 되는 이제 요 지문에서 키포인트를 잡아볼 텐데요. 이런 그 독특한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은 필요한데 뭐가 필요하냐면 그런 어떤 preconception, 다시 얘기하면 선입관이죠. 이런 선입관을 치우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지문입니다. 첫 번째 지문에서의 그 키포인트 바로 require라는 이 동사의 능수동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그 require라고 하는 이 동사가 지금 이제 곧바로 지금 to부정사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자, 이것과 보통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좀 어, 자주 접하는 표현이 있죠. 보통 이제 수동태적 표현이 되는데, 그래서 be required to부정사라고 하는 이런 표현하고 보통 아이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내용상 이 아름다움이, 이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이 이러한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러한 인식이 요구된다는 것인지 이런 두 가지 의미로 해석적으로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이고, require라는 이 동사 형태를 어, 능동 형태로 가야 될 것인지 아니면 수동 형태로 가야 될 것인지를 어, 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require라는 동사가 이제 오형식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 곧바로 requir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는 이 표현이 좀 어색할 수 있을 텐데 내용상 맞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가보면요. 보통 이제 이러한 이제 그 선입관이라고 하는 것들인데 어떤 선입관이냐면 사람들이 이런 어떤 fungi라고 해서 이제 균류죠. 그리고 곰팡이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곤충이라든가 파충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선입관을 치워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어, 이런 따뜻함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슬거리, 복슬, 털이 이렇게 아주 복슬거리게 나 있는 이 포유동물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 귀엽다. 이렇게 어, 선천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에서 이제 이 문제가 이제 키포인트가 바로 seem이라는 동사 다음에 to have 피피를 과연 잘 쓴 것인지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김한빛 선생님, 보통 seem 다음에 to have 피피라는 완료형을 쓰게 되면 보통 어떤 경우에 쓰게 되죠?
주절의 시, 예, 주절 시제보다 앞선 시제.
예, 그렇죠. 보통 이제 더 이전 이야기를 할 때, 예, 주절에 지금 진행되는 이야기보다 더 예전 이야기를 할 때 to have 피피라고 하는 이제 완료형을 이제 seem 다음에 쓰게 돼 있는데, 자, 이 문장에서 과연 to have 피피를 쓰는 게 맞는 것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hardwired라는 표현인데, 이진 팀장님이 안 계시네요, <laughs> 갑자기. 네, 죄송합니다. 네, 유대영 선생님. 네. Hardwired라는 이 표현 자체가 어떤 뜻이죠?
어떤 내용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거나 안 묶여 있는 상태는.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어떤 거에 대해서 선천적이고 타고났다 이렇게 할 때 보통 이제 hardwired라는 이제 이 표현을 쓰게 되는데 지금 현재 여기 hardwire를 마치 타동사로 이제 어 지금 have 피피형으로 써 있고 근데 지금 목적어도 없는 상태로 to부정사가 나와서 이 문장이 과연 제대로 된 표현인지 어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어 키포인트는 과연 이 seem 다음에 to부정사, 이게 seem to가 나와 있는데 seem 다음에 to부정사의 완료형인 have 플러스 피피형을 써야 될 것인지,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단순히 have 플러스 피피형이 아니라 수동의 개념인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써야 될 것인지를 일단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등급이 좀 더 낮은 학생들은 seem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쓰는 표현 자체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seem 다음에 that을 쓰는 그러한 어, 가주어, 진주어의 표현도 우리가 어, 좀 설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문장에서는 과연 to have hardwired 에서 이 표현이 과연 맞는 것인지 아니면 to be hardwired에서 선천적으로 뭐뭐 하다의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인지를 비교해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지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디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디슨에 대해서 뭐 저도 이 글을 읽으면 상당히 몰랐던 부분을 좀 알게 되었던 글인데 아, 에디슨이 이제 뭐 한 천 번 정도 뭐 실험에서 실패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때마다 저도 사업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천 번의 실패라고 하는 것은 거의 어, 그 일어나기 힘들 정도가 될 텐데 그걸 극복한 이야기인데 아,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전구에 대한, 그러니까 전구에서 이상한 빛이 나온다는 그 소문을 퍼뜨리게 되는 이제 가스라이트를 이제 그 전에 판매했던 그 판매업자, 판매업자들이 이제 생계의 위협을 느꼈겠죠. 전기가 만들어지면서, 전구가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성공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문장에서 그거에 대한 대략적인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런 어떤 일련의 초기 실패로부터 회복한 후에 에디슨은 다시 그의 명성, 위대한 발명가로서의 명성을 다시 얻었습니다 라고 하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래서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는 바로 이제 recover라고 하는 건데요. 어, 세 번째 키포인트는 바로 이 recover라고 하는 이 동사 형태, 분사 형태죠. 이 분사의 지금 이제 수동형인 recovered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수동의 형태, 즉 분사의 능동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covered라고 하는 이 수동의 형태가 맞는 것인지 아니면 능동의 형태인 recovering이라고 쓰는 것이 맞는 것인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김경민 선생님? 네, 보통 이제 보통 이제 여기 이렇게 피피형이 나오게 되면 보통 전치사가 있으면 아이들이 보통 이제 피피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recover는 회복하다의 뜻일 때 자동사인가요? 타동사인가요?
자동사.
네, 그 동사가 보통 이제 타동사일 경우에는 보통 이제 타동사로 쓰일 경우에 보통 이제 이 뒤에 나와 있는 에디슨이라고 하는 이제 주체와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디슨의 입장에서 회복된 거냐, 회복한 거냐 이렇게 따지게 되면 아이들이 보통 아, 에디슨의 입장에서 회복된 거니까 수동이 맞다라고 보통 또 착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동사의 이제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좀 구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이 문제 이 문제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이 recover라고 하는 동사가 회복된다라고 할 그 뜻을 가졌을 때 과연 타동사로 쓰여야 될 동사인지 아니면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쓰이는 동사인지를 어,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문제를 푸는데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그런 이야기가 이제 쭉 나와 있고 네 번째 마지막 지문, 고의 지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루즈벨트 이야기입니다. 루즈벨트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다시 이제 돌아와서 어, 그가 이제 백악관을 떠난 후에 다시 돌아와서 그가 이제 대중 앞에 이제 선 이야기인데 이 글의 이제 핵심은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루즈벨트가 어떻게 그 홍보라고 하는 걸 얼마나 잘 이용한 사람인지 어, 사실 이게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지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제 거짓 관중을 동원해서 이제 어, 그 마치 예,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를 어, 알리게 하는 그런 예, 거짓 이제 그 홍보 요원들이 나오는 이제 그걸 어, 동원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여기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 이렇게 이제 그 돈을 주고, 돈을 주고 이제 박수 부대를 갖다가 이제 모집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아, 이 거기에 이제 그 모인 그 장소를 갖다가 완전히 열광으로 이제 만들어 버렸죠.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청중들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가게 되겠죠. 그런 암시를 이제 막 사람들이 열광적인 박수갈채를 보내니까 거기에 이제 같이 동조하게 되고요. 그리고 같이, 어, 약 삼십 분 동안 또 합세해서 같이 이제, 어, 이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열광을 하게 됩니다. 여기 신문 기자가 왔는데요. Newspaper man들이 Uh, present literally uh, swept off their feet by the tremendous applause given the American hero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자, 여기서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문자 그대로 거기에 참석했던 이 신문 기자들이 어, swept off their feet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어, 이 표현을 이제 먼저 좀 짚고 좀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 유대영 선생님, sweep이라는 단어는 보통 타동사로 쓰이나요? 자동사로 쓰이나요? 예, 보통 타동사, 이제 보통이 아니라 타동사죠. 예, sweep이라는 단어 자체가. 자, 여기서 이제 표현 하나를 우리가 이제 먼저 알고 가야 되는데, 예, sweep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목적어를 하나 넣어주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자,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그, 이 표현 자체가, 그, 아니, 질문을 <laughs> 갑자기 선생님 이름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정지웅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정지웅 선생님, 예, sweep off one's feet라는 표현이 어떤 뜻이죠? 네, 열광시키다. 예, 그렇죠. 열광시키다. 좋습니다. 열광시키다의 뜻도 있고요. 열광시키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를 예, 열광시키다. 또는 뭐 흥분시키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요. 또 감동시키다의 뜻으로. 뜻으로 쓰이죠. 학생들에게 이게 왜 뭐 이런 뜻이 됐는지를 뭐 잠깐 설명도 하기도 했는데, 뭐, 뭐 완전히 뭐 회오리 바람이 불어가지고 완전히 그 사람의 어, 몸에다 공중으로 띄웠다. 그 정도로 기분을 좋게 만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Sweep, 그다음에 off one's feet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이 문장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지금 참석한 그 신문 기자들이 글자 그대로 감동시킨 것인지 흥분시킨 것인지 아니면은 흥분 당한 건지 이걸 따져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swept라고 하는 이 동사 형태가 지금 동사의 능수동 형태를 좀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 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sweep이라고 하는 동사의 능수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weep이라고 하는 능동태, 그러니까 sweep이라고 하는 동사의 능동태인 swept를 여기서처럼 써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수동태가 돼서 were swept라고 하는 수동의 형태로 써야 되는지를 비교를 해야 되겠죠. 주체가, 그러니까 뉴스 어, paper, 신문 기자들 입장에서 감동시킨 것인지 아니면 어, 흥, 또는 감동을 받은 것인지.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엄청난 그 박수갈채에서 이제 감동을 받은 거죠. 히어로에게 주어진. 그래서 그 이름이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 네 가지 키포인트를 가지고 어, 문제를 정답 한번 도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시간 삼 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네, 첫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 보통 이제 주어와 지금 이 require의 관계를 따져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이 독특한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이 인식을 하려면 이런 게 필요한 거죠, 결국에는. 그렇죠? 그래서 require, 이러한 인식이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인식이 이러한 것들을 필요로 한다. 즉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인식하려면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라는 구문이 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 require to set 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일 번은 require가 맞는 문장으로서 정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paragraph 가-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선천적으로 또는 본질적으로 얘를 이것으로 보는 경향이, 보는 것 같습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hardwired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보통 수동, 아니, 그 형용사로 쓰이죠. 그래서 선천적으로 타고난 이런 뜻이고, 그리고 hardwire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본질적으로 이렇게 보도록 타고난다라는 수동적 의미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have wired라고 하는 to부정사의 완료형도 잘못되어 있고 이 표현은 be hardwired에서 수동적 개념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에 to 다음에 hardwired라는 표현에서 have를 be로 고쳐서 예, 현재 또는 뭐 지난 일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천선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는 것으로 타고난 것 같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에서요. Recovering from a series of early failure라고 되어 있는데 에디슨이 초기 일련의 실패로부터 회복한 후에 했을 때 recovered 당한다라고 하는 개념을 썼는데 recover는 자동사죠. 자동사를 분사로 만들 때는 능동 형태로 써야 되죠. 그래서 어, 삼 번에 recovered라는 수동 분사를 recovering이라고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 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참석한 이 신문 기자들이 글자 그대로 어, 감동을 받은 거죠. 감동을 준 게 아니라 사실 그리고 여기 sweept라는 동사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 형태로 또 쓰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수동태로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어, 복수니까요. 여기다가 were를 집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Swept라고 되어 있는 이 앞에다가 예, 수동태를 만드는 were를 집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같은 경우에 지금 상당히 좀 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뭐 출제 난이도부터 출제 난이도부터 뭐 얘기를 하면요. require to 부정사냐 ing냐라고 하는 난이도 상당히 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난이도 사로 잡고요. 출제율은 Require라는 동사 자체는 출제가 상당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출제율은 어, 사 정도로 잡도록 하고요. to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써야 될 것인지 to be 피피를 써야 될 것인지가 최근에 많이 지금 출제가 되고 있는 어, 추세죠. 예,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고요. 출제율은 한 네 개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능수동의 관계는 뭐 중등부의 관계, 중등부에서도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죠. 그래서 어, 난이도는 높지 않고요. 네, 출제율은 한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부분도 역시 동사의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아, 역시 출제는 아주 난이도는 어렵지 않고 출제는 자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출제율을 잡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네. 네.